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어, 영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약간의 뭐 음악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나 잡다구리하게 했다면, 오늘은 영화 이야기, 한국이 싫어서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영화 자체의 내용보다는 왜 빠미들은 뉴질랜드를 찬양하는가, 요기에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라자. <clears throat> 아씨, 어제 또 술을 많이 먹었더니 목이 잠겼네. 오늘도 술 마셔야 되는데. 우선은 이 한국이 싫어서 제목은 좀 약간 파격적이지만 사실은 뭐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왜 한국이 싫은지 알고 있잖아. 이때까지 내가 유튜브에 수많이 언급했던 그런 뭔가 천막한 천민 자본주의 같은 그런 느낌이지. 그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뭔가 사회 분위기 자체도 굉장히 답답하고 치열하고, 그지, 비교하고 뭐 여러 가지 줏 같은 거, 죽 같은 건 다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누군가는 한국이란 나라를 표현할 때 유교의 줏 같은 거랑 자본주의의 줏 같은 걸 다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이 말에 정말로 동감하거든. 그래서 이 한국이 싫어서라는 나름 파격적인 영화 제목에 있는 계나 같은 경우도 이러한 것들이 싫어가지고 한국을 탈출해서 뉴질랜드로 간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이게 왜 계나는 뉴질랜드로 갔을까 <laughs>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해. 그리고 되게 안타깝게도 저는 이 영화를 보진 않았습니다. 보진 않았는데 이 영화의 원작에서는 사실 계나가 호주로 가거든. 호주 워홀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뉴질랜드로 바뀌었더라고. 그래서 어이씨 뭐지? 이 뭔가 이 싸구려 프로파간다 같은 느낌이 조금 스물스물 올라오길래 그냥 뭐 단순히 왜, 왜 뉴질랜드인지 그게 조금 궁금했어. 그래서 우선은 뭐 이 영화의 내용 자체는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느끼고 있고 나도 느끼고 있고 에브리바디 느끼고 있는 그런 한국 사회의 저열함이라는 게 있잖아. 천민자본주의부터 시작해갖고 뭐 아주 이상한 게 있는데, 근데 계나도 그게 싫어가지고 한국을 탈출하게 되거든. 근데 결국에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는 걸 알게 되는 내용이야, 계나가. 막상 가보니까 야, 여기 오면 좋을 텐데 여기도 죽겠네. <laughs> 그리고 자기가 되게 싫어했던 한국적 사고를 자기가 그대로 관통을 하면서 다시 타인을 바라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일단 이게 영화 한국이 싫어서와 소설 한국이 싫어서 차이점을 일단 내가 챗 지피티에 물어봤지. 그래서 서사의 전개 방식, 소설 장강명이 쓴 소설은 주인공 계나의 내면적인 갈등과 한국 사회에서 느끼는 답답함, 불만 등이 깊게 탐구가 되고 심리 묘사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 그녀의 독백이나 생각이 많이 표현되고, 그리고 영화에서는 시각적인 요소가 강조가 되면서 소설의 내면적인 이야기를 형성하면서 감정의 표현이라던가 대사나 배우의 표정, 장면 구성 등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 내면의 이야기가 많이 축약됐고 시각적으로 표현된 게 많아졌다는 거야. 그래서 이야기의 압축 같은 경우도 소설은 상대적으로 더 많은 분량과 시간을 들여서 계나의 성장 과정부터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고. 한국을 떠나서 호주로 이주하는 과정까지. 근데 영화에서는 소설의 일부 장면이 생략되거나 압축돼가지고 그래서 유년 시절까지는 안 나오는 걸 알고 있어. 계나가 그냥 일어나서 회사 생활하다가 아, 좆같네요 이러고 <laughs> 나오고 때려치우고 가고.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는데, 근데 왜 이게 뉴질랜드로 바뀌었을까라고 했을 때 뭔가 좀 얄팍한 부분들이 보이는 거죠. 호주에서 왜 뉴질랜드로 변했을까라고 했을 때 뉴질랜드가 빠미들이 겁나 좋아하거든. <laughs> 특히 한국에서 되게 좋아해. 그래서 따지고 보면 그 남자들이 원래 뉴질랜드를 좋아하는 게 맞아. 왜 그러냐면 뉴질랜드는 항상 그 옛날에 그 그런 얘기 못 들었어? 처녀들만 사는 나라라고 해갖고 뉴질. <laughs> 어, 이런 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그 뉴질랜드 그 뉴질랜드 반대는 뭔 줄 알아? 어? 올드 질랜드. <laughs> 뭐라노 이씨. <laughs> 그래갖고 어쨌간에 그래갖고 이거는 각색에서 변하는 부분이란 말이야. 근데 은근히 프로파간다를 끼워 넣으려는 그런 얄팍한 소-, 소작이 보이는 거지. 뭔가 여자들의 영혼 보내기라던가 이런 거를 좀 받아내려고 그래서 이게 뉴질랜드로 각색이 된 게 있는데, 그래서 나는 한편으로는 왜 빠미들은 뉴질랜드를 좋아하는가에 대해 가지고 한번 또 이것도 챗 지피티에 물어봤어. 물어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뉴질랜드가 실제로 빠미들에게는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뉴질랜드는 전 세계적으로 그런 성평등과 자유의 권리에 대해서 중요한 진전을 이룬 국가로 알려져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 중에서 역사적인 여성 참정권, 참정권이 여성 참정권이 가장 최초로 부여가 된 나라가 뉴질랜드라 하더라고. 천팔백구십삼 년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미국에서는 자유보다는 흑인들이 먼저 참정권을 얻었잖아. 흑인들은 나가서 전쟁으로 몸빵을 하니까. 그래갖고 그 천구백 년 초반대 미국에서는 자유 참정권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뉴질랜드가 이게 제일 빨랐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정치적 리더십 같은 경우도 강력한 여성 리더들이 뉴질랜드의 정치 무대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 여자들의 힘이 강해. 그리고 진보적인 사회정책, 뭐 젠더 평등이라든가 자유보호라든가 소수자들의 권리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빠미들이 추구하는 가치와 이렇게 되게 많이 일치한다 하더라고. 그리고 그런 이유로 양성평등 지수도 항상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라 하더라고. 그래서 직장 내 뭐 평금, 뭐 평등, 임금 격차 이런 부분들이 뭐, 뭐 좋다 뭐 이래가지고 빠미들이 뉴질랜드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보면 확실히 좀 뉴질랜드 가서 살고 있는 애들 보면 약간 좀 쎄한 애들이 좀 많긴 많거든, 희한하게. 나도, 나도 보다 보면 뉴질랜드 살고 있는 여자들, 한국 애들 중에서 그런 애들 보면 약간 좀 쎄한 애들이 좀 많긴 많는데, 근데 그 이후에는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이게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거지. 어떻게 보면 빠미들의 예루살렘이라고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옛날에 찌라시로 돌아다니는데 보면 막 뉴질랜드 사람들이 막 탈출을 해가지고 남자가 부족하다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있거든. 근데 그거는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 그건 아니라 굉장히 과장된 거야. 굉장히 과장되고, 남자 여자 같은 경우는 이 성비를 봤을 때 여자가 조금 더 많긴 하지만 그렇진 그 정도까지 많고 뭐 그렇진 않더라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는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게 옛날에 봉 감독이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뭐 사실 뭐 문화, 예술 이런 쪽은 원래 다 좌파가 꽉 잡고 있긴 한데, 근데 봉 감독의 작품을 봤을 때 나는 이게 프로파간다 영화라고 느끼기는, 난 그렇게 느끼지는 않았던 것 같아. 어떻게 보면 기생충 같은 경우도 그런 뭔가 충분히 그런 프로파간다적인 것들을 심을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그런 뭔가 좀 이제 부자와 가난한 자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거잖아. 그치? 그런 게 있는데 나는 굉장히 좋게 봤거든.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이 봉 감독 자체도 옛날에 싸구려 프로파간다가 되면 안 되고 메시지 자체의 도구로 전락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해서 그런 것들의 은은함을 많이 강조했는데, 근데 이번에 한국이 싫어서 같은 경우는 이미 시작부터 이거를 뉴질랜드로 바꿔놔가지고 <laughs> 그치? 어디서 어디서 좀 이제 흥행을 시켜야겠다, 흥행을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얄팍한 심리가 조금 보여가지고 난 이게 좀 불편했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왜 뉴질랜드였는지 한 번 더 보게 된 것 같아. 그래서 요게 이 사람 감독 이름 내가 찾아봤거든. 감독 이름 찾아봤는데, 근데 뭐 보니까 이게 손익분기점도 다 실패한 것 같더라고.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계나는 호주가 아니라 뉴질랜드로 갔는데 손익분기점도 다 실패한 것 같고 와장창 망한 그런 영화라서 뭐 더 언급하긴 싫긴 하지만, 확실히 이제 와서 느끼는 게 좀 뭔가 끝물 같다는 느낌도 들기도 해. 어떻게 보면 이게 끝물인지 아니면 모든 것들 다 이뤘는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근데 그냥 나는 이런 영화 같은 것들을 볼 때도 그런 것들 있잖아. 어떻게든 그냥 여자들 표를 끌어오면 그게 돈이 되니까 각색을 하더라도 괜히 나라를 뉴질랜드로 바꾸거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거든. 그런 얄팍한 감독들의 의도들이 보이는데, 이번 한국이 싫어서도 이제 그런 것들이 보여가지고, 그러다가 갑자기 또 이제 뉴질랜드로 이제 그게 바뀐 걸 보고, 한편으로는 옛날부터 그 얘기를 내가 많이 들었거든. 그래서 와, 와, 쟤네들은 뉴질랜드를 좋아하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그냥 음, 간단하게 주제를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어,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뭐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저는 뭐 이 땅의 모든 예술가들을 존경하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너무 얄팍한 <laughs> <laughs> 너무 얄팍한 설정의 변경은 이건 너무 짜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문득 들어가지고 오늘 영상은 그냥 가볍게 후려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 아, 마지막에 말이 꼬이네요. <laughs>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